안녕하십니까. 시드니 부동산 아카데미 이바.
변영인입니다.
네. 영희님, 드디어 오늘 저희가 Old Toongabbie House가 판매 완료되었습니다.
네. 예.
예!
<laughs> 샴페인.
<laughs> 아, 진짜 오랫동안 고생하셨고 또 길면 길다고 할 수도 있고 또 짧다고 할 수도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
저희가 시장에 내놓은 지 딱 한 달 만에 이게 판매 완료가 되었거든요. 아, 진짜 그동안에 가슴을 좀 졸이기도 했고 또 기대도 많이 했었습니다.
네. 네.
아.
그럼 저희가 open inspection을 한 얼마 정도 했나요?
지금 딱 오 회 하고 저희가 이제 판매 완료되었는데, 저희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어, 저희가 open inspection 했을 때 구매자가 나타난 게 아니라 private으로 진행을 했었어요. 그때 오셨 손님께서 구매가 예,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저희 해프닝도 좀 많았습니다. 처음에 이제 저한테 이제 연락을 밤늦게 이제 오셔서 inspection 할 수 있냐고 갑자기 대뜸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원래 급하게 보여달라고 하면서 이제 전화를 주시는 분 같은 경우는 잘 안 해요. 근데 이제 집주인 분께서 유월 말이라는 데드라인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private inspection도 진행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아, 흔쾌히 또 이제 스케줄 맞춰가지고 진행을 했어요. 그분께서 집을 보시자마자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집 자체가 저희도 굉장히 이 집에 있어서 자신감이 있었어요. 집 컨디션도 좋았고 너무 예쁘고 관리도 진짜 잘 돼 있었어요.
맞아요.
예, open inspection 하는 동안에 보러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.
음. 네.
와셨을 때 집에 대한 complain은 일도 없었어요.
음.
예, 그때 지난 같이 하실 때도 느끼셨잖아요, 정말.
그러면은 네, 다들 칭찬하고 너무 이쁘게 프레젠테이션 됐다고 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.
네.
그럼 그동안 이거 오퍼가 한 얼마 정도 들어왔었나요?
음. 그때 오퍼 하시는 분 꽤 많았는데 하셨던 분들께서 다 대부분 일 점 일을 원하셨어요. 근데 집주인분께서는 집에 대한 expectation이 좀 있었다 보니까 그보다는 좀 더 높게 받기를 원하셨죠. 그리고 이제 저희도 에이전시로 일을 하면서 집주인분의 그런 요구사항도 어느 정도 이제 존중을 해드려야 되잖아요. 마켓에서 이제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 점 일을 부른다고 해서 그냥 일 점 일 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저희도 이제 집의 컨디션을 또 알다 보니까 이제 private으로 오신 그분께서 이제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고 전화를 주시겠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기다렸죠. 그래서 이제 아니나 다를까 그분께서 오전 중에 전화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이봐, 내가 쓸 수 있는 금액이 일 점 일일이다. 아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니다. 집주인분께서는 high 일 점 일이다 라고 이미 저희한테 말씀을 해가지고 저희는 그 정도 선까지는 해주셔야 된다고 이제 그분께 말씀을 드렸죠. 그랬더니 전화에 갑자기 이제 묵음이 흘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전화가 끊긴 줄 알고 hello, hello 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아, 이봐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네, 그래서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럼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일 점 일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만 물어봐 달라고 집주인분께. 그래서 아, 알겠다고. 그리고 이제 집주인분께 전화를 드렸죠. 그랬더니 집주인분께서는 아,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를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또, 또 전화를 또 드렸죠. 그분께, 이제 구매하시겠다는 분께. 집주인분께서 지금 일 점 일사보다 조금 더 높게 원하신다. 혹시 가능하냐. 그랬더니 또 전화해서 또 묵음이 흐르는 거예요. 한동안. 진짜 꽤 길더라고요. 그러더니 갑자기 딱 이봐. 아, 내가 자기가 쓸 수 있는 게 일 점 일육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자기가 이제 맥시멈이래요, 거기가. 그래서 알겠다. 그럼 내가 집주인분께 한 번 더 여쭤보겠다 하고 전화를 드렸고, 집주인분께서는 흔쾌히 또 거기 이제 만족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일 점 일육에 판매 완료가 되었습니다.
와.
굉장히 전화도 많이 하고 이분 이제 끌어올리기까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었어요.
네. 네.
네.
이번에 그럼 중간에서 협상 중개 역할을 굉장히 잘하셨네요.
네. 어, 이번에 어떻게 마무리가 잘 되었고 양쪽에서도 되게 협조적으로 나와주셔가지고 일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너무 축하드립니다, 이반님.
아, 아, 만족해요, 진짜.
<laughs>
<laughs> 아, 셀리님, 자기님도 새로운 프로젝트 있다고 소문이 있던데? 예.
바로 뱅스타운입니다. 뱅스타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Congratulations.
Thank you very much, Eva. Much appreciated, all your help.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.